태극기 집회를 취재를 제대로 하고 광화문까지 행진해서 끝까지 보셨다면 그런 이야기를 뭐 시중에 누가 이야기한다 그런 질문을 할 수가 없어요, 사실.
애국당을 앞으로도요. 애국당은 정당이므로 애국당을 내세워서 주말 태극기 집회를 보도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그러십시오. 차라리.
아니, 뭐, 예,
예,
차라리 언급하지
차라리,
예,
마십시오.
예, 예, 예.
예,
사실 왜곡은 하지 마세요.
그게, 그게 펜앤마이크의,
예.
팩트대로 제대로 취재해가지고 제대로 보도하세요.
예.
태극기 집회가 얼마 모였는데 애국당은 얼마, 얼마 당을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제대로 보도를 해주세요.
대한애국당에서,
제대로. 그걸 부탁드리겠습니다.
애국당에서 정당이 우리에게 뭔가에 대해서 보도자료를 보내세요.
예.
예? 보도해달라. 이런저런 우리가 뭔가가 있다 하면 자료도 보내고 활동을 하세요.
아니, 여긴 보도자료를 받아서 그 보도자료에 의해서 책상에서 씁니까? 예?
아, 그건 아니죠.
언론의 그 기본이 아니잖아요.
예, 그건 아닌데, 물론입니다.
현장 취재를 하셔야지.
현장 취재를 하는데 태극기 시위 외에 활동들도 좀 보내주십사고요.
예. 예. 아니, 저희는,
왜냐하면
아니요.
예, 예.
태극기,
사실보도에 대한 확신 없는 한은 못 보냅니다.
태극기 사실 자기가 좋아하면 사실이라고 주장하시면 안
음.
아니요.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다.
되죠.
팩트는 팩트죠, 선배님. 어떻게 그런 말씀하세요?
어, 어, 왜 자꾸
태극기 집회에 대해서 앞으로 쓸 때도 대한애국당을 내세워서 쓰는 일은 별로 없다 이겁니다.
아이고, 참.
자, 그, 아니, 그 이유는
천만인
앞으로도
뭡니까? 그, 아니, 그 이유를 듣고 싶습니다.
무죄석방본부가 주최 측입니다.
그 이유를, 그, 말씀해 주세요.
천만인 무죄석방본부가
정당이
이유를.
주최입니다.
시민단체하고 같은 대접을
아니, 우리,
아니, 자꾸
받으려고
우리 저,
그거를 강조하시는데, 저희는, 예?
단체,
천만인 무죄 석방 본부가 주최하고, 우리 당이 주관을 하는 겁니다.
우리, 우리가 주최하는 게 아니에요. 그 집회 주체가 시민단체입니다.
그리고 그럼 정당 활동을 보도 안 한다는 그런 논거는 어디에서 나오는 겁니까?
주최 주관 정하시고.
그럼 저 김진태 의원 출정식 정당 활동의 일환이에요.
아니죠.
보도하지 마셔야지.
네, 맞습니다. 언론의 기능 말씀해 주셔서
예.
자, 이제 한 번, 예, 한 말씀 토론을 하시죠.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언론의 기능 너무 좋은 얘기고요. 언론의 기능은 저는 사실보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리고 지금 좀 전에 말씀하신 시중에 떠도는 말들에 대해서 뭐 거론할 수 있다. 그 부분이 저희도 납득하고 있습니다. 제삼자 화법으로 어, 정규재, 개, 정규재 대표 개인이 이렇게 생각합니다라고 말씀 안 하셨고 어, 고립되고 있다.
예. 예.
이런 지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다라고 거론하신 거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 얘기예요.
그런데 단지 그 언술 한 포인트만 갖고서 저희 이 대한애국당 당원님들이 분노하고 움직이고 그런 것 아닙니다. 왜냐하면 펜앤드마이크가 기본적인 정치적 스탠스가 어떤 거 저희 관, 관여하지 않습니다.
아니, 근데 되게,
언론사도 의견 가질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 태극기 집회 보도, 그 최대현 앵커와 저 사이에 있어 사이에 오고 갔던 그 기사를 어, 제 항의를 듣고 기사를 갑자기 수정해서 내보내고 그랬었던 저간의 사정을 정규재 대표이사님께서 알고 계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펜앤드마이크가 태극기 집회를 집대성하는 기사를 쓰신 바 있으십니다. 그 기사에서 대한애국당의 집회는 현재 태극기 집회의 뭐 구십 퍼센트 갖고도 무슨 구십이나 되냐 하지만 팔, 칠, 팔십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대한애국당 집회에 대해서는 사진 한 장 활용당했습니다.
예, 종종 쓰죠. 예.
활용당한 바가 있고, 거, 활용당한다는 말은 기사 본문에서 취급도 되지 않고 그냥 사진, 자료 사진으로 출연 한 번 한 번 있습니다.
활용당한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항의를 했, 그리고 그 나머지 뭐 고용주 이사장님, 그리고 또 그 대한문 집회, 광화문 집회 이런 나열, 여러 개의 나열을 굉장히 이렇게 임-, 저 높이 평가해 주시면서 대한애국당이라는 다섯 글자 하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에 대해서 최대한 앵커에게 항의를 드렸고, 어, 저희 지도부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항의를 드렸고, 제 독단적으로 한 것 아닙니다, 절대. 어, 그랬기 때문에 항의를 드렸는데, 더 비열한 부분은 항의를 듣고서, 항의를 듣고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 알겠습니다. 예. 아, 그 비열, 비, 비열이라고, 비열이라고 하면 안 되고.
저도 감정을 가질 수가 있으니까, 음, 그러게 말입니다.
우리 뭐 비열이라는 거는 나는 별로 안 좋아해요.
아니요, 안 좋은 얘기인데도 굳이 해야 되겠습니다.
예. 예.
더 비열한 부분은 항의를 듣고서 수정을 해서 올렸습니다. 우리 기사를 끼워 넣어서. 그리고서는 바깥에 표방하기를 우리는 이렇게 좋게 기사를 써주는데도 항의가 들어옵니다라고 또 페이스북에서 저를 조롱의 대상으로 또 돌렸습니다. 최대한 앵커께서. 그래서 저는 그 저간의 사정에 대해서 아, 펜앤마이크는 언론사의 객관성, 언론사의 사실보도 모두 다 지키지 못하는 매체이구나 라는 생각하던 차에 또 요, 그 뭐 제삼자 화법으로 이런 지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하면서 지금 한창 저희 대한애국당 집회는 증가 일로에 있는데 증가 일로에 있는
아니, 지금, 예.
최 앵커 좀 죄송하지만 좀 모실 수 있어요?
대한, 대한애국당 태극기
누구요?
최, 최재현 앵커 내가 몇 줄만 있어가.
다음은 호국영령 및 태극기 열사를 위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네, 그럼 먼저 개회를 어, 시작하기 전에 박대우 사무총장님을 모시기 전에 우리가 이 가짜보수 정규재에 대한 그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정규재는 가짜보수에서 물러나라! 김무성, 반문연대, 시다바리, 정규재는 물러나라!
네, 그럼 다음, 다음으로는 우리 박태우, 대한애국당 박태우 사무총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존경하고 정말로 존경하고 사랑하고 사랑하는 대한애국당 당원 동지 여러분, 이 추운 날씨에 또 오늘 환운동에 인사동 앞에서 나라 걱정하는 마음으로 듬뿍 닦고 모였습니다. 하루하루 대한민국이 파괴되고 그동안의 칠십 년 건국 역사에서 가장 위기를 맞고 있는 지금, 나라를 걱정하고 제대로 정국 분석을 하는 국민들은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잘못된 이념과 혹은 자신의 조그만 기득권을 위해서 대의를 희생하고 나라를 저버리는 소인배 무리들, 가짜 보수 무리들, 좌파 쓰레기들 때문에 이 나라가 망하고 있는데 우리 국민들이 빨리, 빨리 좀 깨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언론은 바로 이러한 진실의 역사, 깨어있는 역사를 쓰여가는데 소금과 같은 역할을 하는 민주주의에 있어서 가장 소중한 제도적인 장치입니다. 그런데 그 언론이 권력에 아부하고 자신의 조그만 이득을 위해서 왜곡된 보도를 하고 사실 보도를 하지 않으면 그 나라의 민주주의는 썩고 그 나라의 장래는 암울한 것입니다. 바로 오늘날 대한민국의 썩어빠진 언론들이 자유롭고 정의롭고 진실된 그러한 기사를 보도하지 않고 우리 대한애국당과 같은 의로운 의병들의 목소리가 반영되지 않기 때문에 연일 사이비 뉴스, 가짜 뉴스로 이 나라를 이렇게 혼탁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시죠? 대한민국의 언론이 지금 문재인 정권에 저지르고 있는 그런 부패와 이념적인 편향된 노선, 그리고 헌법을 무시하는 잘못된 것들에 대한 모든 것을 제대로 보도하고 있다면 문재인 정권은 벌써 끝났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동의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이 나라의 언론이 썩어빠지고 대한민국의 안녕과 대한민국의 미래보다는 소수의 못된 기득권 언론 집단들, 민주노총산의 언론 집단들이 지배하는 좌파 권력이 통제하는 언론들이 이 대한민국을 망치고 있다. 그래서 우리 대한애국당은 잘못된 언론과의 전쟁을 선포하고 이렇게 하루하루 그들의 잘못을 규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잘못된 언론 물러나라!
대한민국의 보수 언론들이 제대로 역할을 하고 그들이 해야 될 역사적 사명을 다했다면 이 좌파 정권한테 정권도 뺏기지 않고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감옥에 갈 일도 없었을 것입니다. 사법적으로 검증되지 않는 그러한 죄를 갖다 놓고 언론재판을 통해서 신문 보도만 가지고 탄핵에 앞장섰던 육십이 명의 그 당시 자유한국당 무리들이 이 나라를 이렇게 파괴하는데 가장 앞장선 대한민국이 역적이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김무성 역적, 김성태 역적, 하태경 역적, 권성동 역적, 정진석 역적 등등 이들이 대한민국을 파괴하는데 좌파보다도 더 미운 박근혜 대통령을 배신한 자유한국당의 탄핵을 주도한 이 못된 정치인들 하루속히 퇴진하라! 그렇습니다. 그럴 때 언론들이 이를 바로 보도하고 이 나라가 잘못되겠다는 그런 정론직필을 했다면 나라가 이렇게 어려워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보수 언론들이 잘못된 권력에 춤추고 그들의 언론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이 나라를 망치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오늘 이 정규재 펜앤마이크에 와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지금? 보수를 자처하면서 반문연대의 한 축으로서 탄핵의 역적들을 비호하는 그들을 비판하지 않고 탄핵의 부당성에 대해서 제대로 보도를 하지 않고 있는 이 펜앤마이크에 대해서 엄중한 경고를 하러 온 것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언제부터인가 이러한 나라 걱정을 하는 우리 애국 태극기 동지들의 목소리를 제대로 보도하지 않고 연일 토요일마다 애국 동지들의 애국 충정에 이런 행렬들을 보도하지 않으면서 오히려 세력이 적어지고 있느니 고립화되고 있느니 극단적인 용어를 쓰느니 이런 잘못된 용어로서 대한민국을 구호하는 의롭고 정의로운 목소리를 왜곡하는 언론, 진실을 왜곡하는 언론, 정규재 펜앤마이크는 각성하라! 저희 대한애국당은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이러한 잘못된 사실과 다른 왜곡된 보도를 하고 있는 정규재 펜앤마이크 사과 방송하라. 정중하게 공문을 보냈습니다. 사과하면 이런 일이 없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 정규재 펜앤마이크의 아나운서 한 사람이 저희 대한애국당에서 보낸 공문을 사진을 찍어서 페이스북에 올리면서 조롱하고 비아냥거리는 언론으로서는 있을 수 없는 못된 짓거리를 하기 때문에 오늘 저희들이 이 정규재의 펜앤마이크를 규탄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사과하라! 사과하고 정정보도하지 않을 때까지 우리 대한애국당은 가열찬 투쟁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대한민국의 언론이 바로 서고 특히나 썩어빠진 좌파 언론이 하는 보수 언론이라 자처하는 이런 언론사에서 대한민국을 구하려는 의로운 우리 의병들의 목소리, 애국자들의 목소리를 똑바로 보도하고 똑바로 평가하고 국민들에게 전하는 신성한 역사적인 의무를 다할 때 이들이 언론으로서 대접받고 앞으로 대한민국의 보수를 대표하는 언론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들이 그렇게 하지 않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그들을 비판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플러스 더도 덜도 아닌 정확한 팩트고 정확한 사실입니다. 앞으로라도 우리 대한애국당에서 이야기하는 이런 충정의 목소리, 바른 언론을 지향하는 이런 목소리를 잘 받아들여서 다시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고 정정 보도를 하고 정확한 보도를 할 것을 촉구한다! 다음 연사들이 기다리니까 저는 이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명연설을 해주신, 감동의 연설을 해주신 우리 박태우 사무총장님께 큰 환호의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자, 여러분, 연사들을 보실 때는 여러분들 추우니까 우리 몸에 열기를 발산하기 위해서 크게 함성을 질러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네, 다음은 귀한 분 한 분 모시겠습니다. 정찬범 교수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환호!
아, 사랑하는 애국 동지 여러분, 정말 이 추운 날씨에 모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 제가 어제 창원에서 어, 이 소식을 듣고 정말 분에 못 잊어서 이렇게 에, 올라왔습니다. 그 올라오고 나니까 정말 이거는 이 정규재라는 사람이 나라를 생각하는 건지, 이 사람이 정말 나라를 생각해가지고 눈물을 흘려본 적 있습니까? 이 사람? 없지요? 예. 이 사람이 밤잠을 새 가면서 나라 걱정을 할 사람입니까? 여러분, 이 사람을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구호만 외치겠습니다. 정, 정규재, 정규재는, 정규재는 즉각 사과하라! 정규재는 이 자리를 물러서라! 정규재는 반성하라!
정규재를 규탄한다!
다 들릴 수 있잖아요. 그렇게 안 해도.
정규재가 들어요.
자, 이건 그렇게 얘기하시면 난 뭐 발생밖에 안 되는데.
어, 그래요. 요거 맞춰줘, 준수야.
네.
그래.
아. 네, 다음은 네, 다음은 우리 이주천 교수님 모시겠습니다.
소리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아, 아. 좀 올리세요. 어, 어, 어. 잘 들립니까? 네. 여러분. 여러분.
정규재 일로 와! 일로 나와! 야, 정규재! 나와봐! 정규재 나와봐! 정규재 나와봐!
아니, 망가졌잖아요. 망가졌잖아요, 지금. 나와서 사과하라고요! 나와서 사과해야 돼. 나와서 사과하라고요! 아, 경찰관이 망가졌어. 살면서 국가로 조롱을 해!
자, 내려가세요. 자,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내려가세요. 자, 앞으로 내려가세요.
내려오세요.
내려가세요.
건드리지 마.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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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합니다.
정규재는 방송을 위해서 물러나라! 김무성 죽여버린 정규재는 물러나라!
먼저 빠져주세요.
가짜보수 정규재는 물러나라! 사이비보수 정규재는 물러나라!
사이비 보수 정규재는 작품하라! 자, 위에 계신 분들, 위에 계신 분들 내려오세요.
이제 안 이렇게 찍기만 할게요.
여러분 불안하면 다시 내려오세요.
이게 뭐예요? 왜 우리 얼굴 왜 찍어요? 아니, 우리 얼굴을 찍었다고요.
자, 우리
저도 들어갈게요. 잠깐만요. 저 저기 관계자 방송이에요. 사무총장에서.
정상적인 집회는 안 됩니다.
아, 팔 좀 치워봐, 잠깐만. 팔 좀 치워봐요. 아, 관계자 쪽이라고요, 저는. 관계자 쪽이라 들어가야 된다고요.
이게 정치를 전문으로 하시는 김무성 대표님과 또 김문수 대표님이 쌍두마차가 지금 앞에 앉아 계십니다. 한번 새로에는 정점을 한번 찍기를 바랍니다.
And also two uh, po- politicians uh, represent
대통령 한번 하십시오.
to become president later.
우리에게도 대통령 한번 만들어 보자. 이게 정치를 전문으로 하시는 김무성 대표님과 또 김문수 대표님이 쌍두마차가 지금 앞에 앉아 계십니다. 한번 새로에는 정점을 한번 찍기를 바랍니다.
And also two uh, po- politicians uh, represent
대통령 한번 하십시오.
to become president later.
우리에게도 대통령 한번 만들어 보자. 이게 정치를 전문으로 하시는 김무성 대표님과 또 김문수 대표님이 쌍두마차가 지금 앞에 앉아 계십니다. 한번 새로에는 정점을 한번 찍기를 바랍니다.
And also two uh, po- politicians uh, represent
대통령 한번 하십시오.
to become president later.
지금 저는 우리 지금 정치판에 나와 있는 뭐가 겁이 나는지 케이비에스 토론도 못 가는 지금 나와 있는 대통령 후보라는 사람들 중에서는 제가 볼 때는 박근혜 대통령이 제일 정확한 국정을 알고 있습니다. 그분이 다만 아주 공식적인 언어를 쓰기 때문에 아, 누가 써준 거를 외우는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그렇지, 그렇지 않습니다. 어제 아마 여러분들이 보셨듯이 메모지 한 장 안 들고 한 시간 동안 까칠한 질문 다 받아내고 외교 문제 다 논하고 사드 문제 다 논하고 하는 정도의 지력은, 그래서 그 지력으로 따지면 제가 볼 때는 지금 대선 후보 누구보다도 낫다, 낫다, 우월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지금 완전히 어 제가 어제 호떡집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뒤죽박죽입니다. 이거는. 검찰 재판도 끝나지도 안 하고 특검도 아직 수사 중인데 대통령부터 탄핵하고 있잖아요. 아니 뭐가 있어야 탄핵을 하죠. 뭐가 확정이 되어야. 근데 대통령 탄핵해놓고 뒤에 이제 짜맞추는 거죠. 이거야말로 어, 그야말로 어, 쿠데타고 반법치입니다. 이런 식의 재판이 있을 수가 없죠. 도대체 죄가 없는데, 죄가 확정도 안 되었는데 탄핵부터 먼저 해놓고 죄를 뒤에 짜맞추는, 짜맞춘다. 지금 특검, 대통령을 탄핵하기 위해서 특검법을 만들었는데 특검이 수사도 못하고 있는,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대통령 탄핵부터 <clears throat> 먼저 하는 거죠. 저는 이 민주당에서 탄핵 재판이 끝나도 아마 특검을 계속 끌고 갈 거라고 봅니다. 왜? 정치적 동력을 거기서 얻고 있거든요. 그럼 이렇게 되면 이거는 말 그대로 검찰이 대통령을 결정한다 이렇게 됩니다. 검찰이 다음 대통령을 결정하는 일이 벌어지는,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는. 거짓에 편승한 자들이 승리자가 되었어. 이거야말로 헌법적 가치 아니에요? 무엇이 헌법적 가치야? 거짓에 편승한 거 다 지금 승리자가 되었어. 정유라가 딸이다. 세월호 일곱 시간 동안 정윤회하고 밀회를 했다. 뭐 롯데호텔 몇 층이다. 온갖 종류의 최태민이가 박근혜 대통령을 물심양면에 걸쳐서 지배하고 있다. 등등등등. 심지어 목욕탕 때밀이 아주머니까지 끌고 와서 대통령을 모욕했죠. 그 모든 거짓말들은 이제 진실이 되어버렸어요. 승리자가 되었어요. 거짓이 승리자가 되었다. 이런 헌법재판소가 있다는 것에 나는 모욕감을 느낍니다. 말할 수 없는 모욕감을 느꼈어요. 이정미 재판관이 읽어내려가는데 나는 정말 모욕감을 느꼈어요. 헌법이 왜 있는지, 대통령 임기가 왜 있는지, 내란 외환의 죄를 제외하고는 대통령을 왜 탄핵할 수 없다고, 형사기소할 수 없다고 해놓았는지, 그 모든 헌법 조항들은 무시되었어요. 제가 이 짓을 계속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고민을 하게 됩니다.
대한민국 정치가 앞으로 어떻게 가야 되고 또 상심을 입은 우리 태극기 애국 시민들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볼까 합니다. 아마도 촛불의 세력들은 박근혜 대통령을 구속하라 하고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선거 전략으로서 그렇게 가져갈 가능성도 있죠. 황교안도 직권남용이다 이렇게 몰아갈 수도 있습니다. 홍준표 성완종 뇌물사건 다시 보자 뭐 이렇게 공세를 펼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 언론들은 지금 탄핵과 정권교체를 기정사실화하고 있기 때문에 대통령 후보를 보도하더라도 문재인, 안희정 뭐 이런 쪽만 보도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형태건 선거는 없다. 선거는 야당의 축제로 끝날 수도 있다는 걱정을 해봅니다. 야당으로서는 그것에 대한 강력한 유혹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박근혜 구속으로 계속 한쪽에서 캠페인을 끌고 가면서 탄핵 심판은 끝났지만 정권에 대한 징벌, 법적인 무슨 말하자면 일종의 혁명위원회, 혁명검찰 같은 요구를 하면서 공포의 어떤 제압을 해나갈 유혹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저는 많이 있다고 봅니다.